우리 성경 말씀 같이 읽겠습니다. 주보 있는 대로 읽겠습니다. 내가 참으로 너에게 이르노니 주인이 그 모든 소유를 그에게 맡기리라. 아멘. 우리 김희성 장로님을 위해서 좀 기도하시고 빨리 목소리가 회복되도록 이쪽 뺨에 관절이 조금 아파서 당분간은 찬양을 못하겠다 하셔서 앞으로는 우리 설교 전에 찬양자 자원하는 사람 있으면 이렇게 우리가 듣도록 하겠습니다. 이번 추석에 저는 그 정선 김구일 장로댁을 다녀왔습니다. 그리고 요즘에는 시골에 그 뭡니까 추석 당일날인데도 정선의 자랑인 아리랑 전통시장이 열리더라고요. 여러분들 그 정선의 그 아리랑 시장은 그 약초 시장으로 아주 그 유명하지요. 근데 이번에 그 시장을 둘러보면서 우리가 그 자연의 약초에 대해서 좀 많이 배울 필요가 있겠다 하는 필요성을 느꼈습니다. 왜냐하면 하나님께서 인간을 치유할 수 있는 모든 치유의 약을 자연 속에 숨겨놓으셨다. 아멘. 모든 양약도 따지고 보면 자연 속에서 채취하여 만든 약임을 생각하면 자연 속의 약자를 좀 잘 알고 이용하면 건강한 몸을 지켜나가는 데 도움이 되리라 믿어집니다. 이번에 발견한 것은 정선에 이번에 우리 금목사님하고 같이 갔는데 우리 금목사님이 이 약초에 대해서 굉장히 굉장히 일가견이 있으시더라고요. 할렐루야. <laughs> 좋은 재능을 발견했습니다. 그곳에서 정선 약초 건강원이라는 곳에 들렸습니다. 제가 가벼운 통풍이 있어서 통풍에는 또 뭐가 좋은가 해서 조금 약초를 살려고 들렸습니다. 근데 거기 이제 주인이 이명화 지사님이신데 제가 작은 예수들교회 담임 목사라고 밝히니까 자연스럽게 자기 간증을 하시는 거예요. 그래서 사실 처음 간증을 좀 놓쳤어요. 그래서 제가 이명화 지사님에게 다시요. 가고서 제가 또 뭘 들이댔어요? <laughs> 이렇게 카메라를 켜고 그 간증을 담아왔습니다. 좋은 촬영으로 만들어서 올릴까 싶습니다. 60은 안 된 것 같아요. 50은 분명히 넘었는데, 근데 이 지사님께서 자기는 2011년도에 봄에 예수님을 만났다. 이렇게 간증을 시작하더라고요. 여러분은 하나님을 만나셨습니까? 구원파는 아닙니다만은 굳이 몇 월 며칠 몇 시에 만났다 이렇게 하는 건 구원파고, 그러나 여러분 만났다면 언제쯤 언제 만나셨습니까? 이명아 집사님은 예수님을 만나기 전에는 자기는 두 가지 별명이 있었다고. 하나는 깐죽이까, 예수님 믿는다고 하면 깐죽깐죽거리고, 두 번째는 비아냥까, 예수 믿는 것들이 왜 그래? 그러면서 정말 예수 믿는 것들이 잘못하면 하여튼 자기가 핍박을 그렇게 많이 했다 합니다. 하여튼 예수 믿는 사람들이 쓸데없는 짓, 특히 목사님들이 쓸데없는 짓을 하면 정말 맹비난을 퍼부었답니다. 예수 믿는 것들이 더 나빠. 예수 믿는 것들이 더 독해. 근데 우연히 친한 친구 권유로 교회를 한두 번 나갔는데, 그때부터 목사님하고 사모님이 자기를 돌보기 시작하는데 성경 구절도 보내주고 기도문도 만들어서 주시고, 그래서 그 정성에 탄복해가지고 그래 알았어, 내가 주일날만 나가줄게. <laughs> 주일날만 나가줄게 하고 주일날만 나가기 시작했답니다. 그랬더니 조금 있다 이게 웬일입니까? 새신자 양육반에 참석하라고. 그래서 할 수 없이 뭐 끌려가듯이 끌려가서 새신자 공부를 하다 보니까 조금 있다가 목사님이 이제 세례를 받으셔야지요 하고 이제 수순대로 가는 거죠. 세례 받으셔야지요. 그랬더니 이 집사님이 목사님, 나는 하나님도 모르고 성경도 모르는데 내가 어떻게 세례를 받겠습니까? 그랬더니 목사님께서 그러면 집사님, 요한복음만 한번 정확하게 읽으시면 세례를 베풀도록 하겠습니다. 라고 그렇게 얘기를 하더래요. 그래서 알았다고, 요한복음 21장 맘만 먹으면 하루에도 읽겠지. 그래서 요한복음 1장 1절을 딱 펴는데 첫 말씀이 뭡니까? 요한복음 1장 1절. 태초에 말씀이 계시니라. 따라합시다. 태초에.
태초에.
그 태초에 거기서 갑자기 마음이 뜨거워졌다는 거예요.
그 태초에라고 하는 말이 자기 마음을 막 뒤집어 놓더니 정말 뭡니까? 뭡니까? 눈물이 펑펑 쏟아지더래요. 그러면서 그 다음 주는 뭐가 있지? 그 다음 주는 뭐가 있지? 그래서 정말로 눈물을 그렇게 많이 흘리면서 요한복음 21장 전체를 읽으면서 거기서 자기는 하나님을 만났다고. 할렐루야.
아멘.
그러면서 그 만나고 나서 변화된 이야기 얘기하려고 해서 시간이 바빠서 그건 다음에 와서 제가 찍을게요 하고 왔습니다만서도 하나님 만나고 나서 자기 삶이 송두리째 바뀌었다고. 이전엔 맨날 불안했는데 이제는 나오는 게 찬송밖에 없다고 하는 그 간증을 듣고 오늘 왔습니다. 지금 제가 작은 예수라고 하는 시리즈 설교를 하면서 44절이 중요하다 했습니다. 주인이 그 모든 소유를 저에게 맡기리라. 우리를 훈련시키는 이유는 모든 소유를 맡기기 위함이라 말씀드렸습니다. 하나님의 소유를 맡기 위해서 오늘 가장 중요한 것을 여러분에게 말씀드리려고 합니다. 하나님을 만나셔야 주인의 소유를 맡아 관리하는 복이 있을 줄로 믿습니다. 예수님을 만나야 됩니다. 이렇게 하나님과의 만남을 다른 말로는 우리는 이렇게 표현합니다. 체험.
체험.
그대들은 정말 하나님을 만난 체험이 있습니까? 태초에라고 하는 그 말씀이 자기를 성령으로 감동시켜서 자기를 완벽하게 180도 뒤집어 놓은 그런 체험이 있느냐, 이 김철환 목사가 묻고 있는 겁니다. 우리는 이를 갖다가 여러분들이 잘 이런 표현 쓰시는지 모르겠어요. 나는 주님을 인격적으로 만났다. 미신적으로 만난 게 아니라 그분하고 정말 인간 대 인간과 같은 인격적인 만남을 만났다고 보통들 표현합니다. 하나님을 머리로 지식으로 알 수 있습니다. 근데 이거는 체험이라 안 합니다. 하나님을, 예수님을 이 가슴으로 나의 온 영으로 만날 때 비로소 우리는 익스피리언스, 체험이라 그렇게 이야기를 하는 겁니다. 예수님을 만나면 어떤 일이 일어난다고요? 인생이 송두리째 뒤바뀌는 역사가 있어지는 줄로 믿습니다. 예수님을 만나고 나면 이전에 좋았던 것이 다 싫어집니다.
오히려 찬송이 이제는 더 좋고 기도가 더 좋고 늘 나를 만나주시는 말씀이 더 좋고 교회가 좋아지기 시작하는 줄로 믿습니다. 머리로 예수님을 만날 수 있습니다. 근데 불행한 거는 능력이 없습니다. 머리로 예수님을 만나면 우리 삶 속에 능력이 나타나지를 않습니다. 근데 영으로 만나고 인격으로 만나고 내 전 삶으로 예수님을 만나면 능력이 비로소 있게 되는 줄로 믿습니다. 성경은 하나님의 사람의 이야기입니다. 근데 단순히 하나님의 사람의 이야기가 아닙니다. 하나님을 만난 사람의 이야기입니다. 왜냐하면 하나님을 만난 사람을 하나님은 쓰시는 줄로 믿습니다. 모세는 글쎄 불행인지 다행인지 120살을 사는데 80이 되어서 하나님을 만납니다. 그전에 하나님을 못 만나다가. 그러니까 하나님을 만나는 거는 나이 제한이 없는 것 같아요. 80에 하나님을 만나는데 그는 이 성경 속에서 가장 위대한 하나님의 지도자로 나머지 40년을 능력 있게 사는 걸 여러분이 아시는 줄로 믿습니다. 가장 어릴 때 하나님을 만난 사람은 누굴까? 그 글자가 이름이 재밌어요. 사무엘. 따라합시다. 사무엘. 사무엘이라고 하는 건 이렇게 된 겁니다. 원래는 사마엘, 히브리어로 그렇게 됩니다. 사마는 듣다, 엘은 하나님. 그래서 이름은 하나님을 들으시는 분, 하나님을 들은 사람. 어릴 때 뭡니까? 사무엘에게 하나님께서 직접 사무엘아, 사무엘아 불러주셨잖아요. 그때 나이가 한 7살쯤 되었을 거예요. 근데 그때 사무엘은 하나님을 만납니다. 야곱 이름 뜻이 뭡니까? 발 뒤꿈치를 잡다. 그래서 야곱만 만나면 그 인생들이 다 넘어져요. 망가져요. 왜냐하면 사기치는데 대가예요. 예? 형을 속여요. 털 이렇게 해가지고 <laughs> 아버지를 속여요. 장자권을 빼앗아요. 삼촌 집에 가서 삼촌을 속여요. 그래서 삼촌 재산을 다 빼앗아 버려요. 그래서 만난 사람마다 그렇게 망가지게 만들어요. 나는 믿습니다. 여러분이 만난 사람은 다 하나님의 복을 받게끔 인도해가는 위대한 Christian이 될 줄로 믿습니다. 근데 야곱은 달랐어요. 근데 언제부터 야곱이 다른 인생을 사느냐면, 송두리째 바뀌는 인생을 사느냐면 얍복강가예요. 얍복강가에서 하나님의 사람, 하나님의 사자, 천사 뒤지게 싸웁니다. 허리뼈가 부러졌는데도 싸우는 거예요. 끝까지. 뭘 가지고? 축복하라고. 아니 너 지금까지 축복 많이 받았잖아. 아니 그런 축복 말고요. 하나님을 만나서 하나님을 아는 복을 달라고.
내 인생 내가 능력으로 살아왔지만 곤고하고 비참하다고, 내 머리로 살아왔는데 이게 말이 아니다고, 나 이제부터 다른 인생을 살고 싶다고, 주님의 복을 주었으면 좋겠다고 얍복강가에서 그렇게 씨름한 거예요. 거기서 결국은 야곱이 이기잖아요, 하나님을. 성경에 사람이 하나님을 이겼다고 하는 사람이 이 사람 하나예요. 얼마나 지독하게 붙들었던지. 그랬더니 주님께서 야곱아, 네 이름이 뭐야? 야곱이요. 앞으로는 야곱이라 부르지 말자. 네 이름은 이스라엘이라 부르리라. 하나님과 겨루어서 이겼다라고 하는 그 이름을 받게 됩니다. 그 다음 서서 성경은 야곱이 남을 망가뜨렸다는 말이 없어요. 자녀들을 축복하고 12아들을 축복하고 그 손주까지도 므낫세 에브라임을 축복하고 축복하는 인생으로 그 이후로 살게 되는 것을 우리는 보게 됩니다. 바울 소개해 보려고요. 바울의 원래 이름은 사울이었어요. 전직이 뭐예요? 예수쟁이 때려잡는 거. 이게 바울의 직업이었어요. 예수를 믿는 사람은 박해하는 거예요. 근데 다메섹에 예수쟁이가 있다고 하는 소식을 딱 듣게 됐어요. 어떻게 해요? 글로 가죠. 근데 하나님께서 강권에서 갑자기 밝은 빛이 탁 오더니 바울이 그냥 팍 꼬꾸라집니다. 그 바울이 놀래가지고, 사울이었죠. 원래 이름은 교만한 자, 교만한 자. 나중에 바꾼 거예요. 바울이라고, 겸손한 자라고. 예수님 만나고 이름을 바꾼 거예요. 예수님을 만나기 전에 사울이었어요. 그 사울이 딱 꼬꾸라지더니 주님 누구십니까? 네가 박해하는 예수다. 거기서 바울은 예수님을 만나잖아요. 결론이 뭐예요? 초대교회, 로마교회 전체를 바울에게 맡기시잖아요. 하나님을 만나서 변화가 되면 하나님의 모든 소유를 맡아 관리하는 자가 될 줄로 믿습니다. 중세시대에 소개하고 싶은 사람 많아요. 성 어거스틴, 어머니가 그렇게 기도해서 기도의 자식은 망하지 않는다. 이 어거스틴이 마니교에 빠져가지고 허랑방탕할 때 하나님께서 로마서에 있는 말씀 하나, 그 말씀 13장 6절 가지고 어거스틴을 만나서 어거스틴이 하나님을 만난 다음에 중세 교부사에서 가장 위대한 교부로 자리매김하는 걸 또 소개하고 싶습니다는 넘어가겠습니다. 그래, 여러분 다시 한번 묻습니다. 신앙생활하면서 언제 그런 한번 들어본 적 있어요? 철하나 철하나 힘들지? 예, 하나님 조금 힘드네요. 이런 음성 들어보신 적이 있나요? 여러분의 이름을 불러주시는 하나님의 음성을 듣는 체험이 있으시기를, 자다가도 듣고 말씀 펴다가도 듣고 하나님의 그 음성 불러주시는 그 체험이 있으시기를 주님의 이름으로 축복합니다.